안녕하세요. 이규석의 공감편지에 초대받은 홍규덕입니다. 저는 평생을 교육기관에서 보냈습니다. 훌륭한 교수님들을 만나 공부의 길을 걷게 됐고, 현재 숙명여자대학교에서 이십육 년차 교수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청년과 여성들이 더 많은 기회를 갖도록 용기를 주는 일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고 잘해야 하는 일입니다. 제 인생의 중요한 목표는 제가 받은 사랑과 기회를 후배들에게 되돌려주고 용기를 주는 일입니다. 특히 천구백팔십 년 이월 이십삼일 군에 입대한 이후 군에서 받은 모든 기회와 사랑을 젊은 우리 장병들과 나누는 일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유학생활을 했지만 군에서 만난 지휘관들의 배려 덕분이었습니다. 안보 전문가로서 우리 국방이 보다 선진화되고 국민들의 사랑을 받도록 미력이나마 힘쓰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티비 이규석의 공감편지, 저는 이규석입니다. 매년 새해가 되면 자신만의 계획이나 다짐들 이런 걸 세워놓고 열심히 달려가게 되죠. 그러다가 어느덧 겨울 문턱에 서면 잠시 내가 뛰어왔던 그 길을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옵니다. 아, 내가 과연 열심히 달려왔는가, 또 그리고 내가 가는 방향이 맞는 방향인가 등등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오늘 자리해 주실 분은요, 평생 동안 학자의 길을 묵묵히 걸어오셨고 또 그 과정 속에서 국가가 자신의 재능을 필요로 할 때는 기꺼이 그 부름에 응답하고 사회 공동체를 위해 기여를 해오셨고, 지금은 어, 존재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주변과 또 공동체에 큰 힘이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숙명여자대학교 홍규덕 교수님을 자리에 모셔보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큰 영광입니다. 네.
예, 저도 굉장한 영광입니다.
네.
그, 그 초기 그 사연에서 어, 숙명여자대학교 이십육 년차 교수로 지금 어, 활동하고 계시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지금 몇 년도부터 재직을 하신 거죠?
네네. 네. 네, 구십삼 년부터, 구십삼 년 가을 학기에 저 학교에 왔으니까요.
아,
언 벌써 이십, 한 육 년, 칠 년 차 돼갑니다.
음, 그렇군요. 어떠십니까? 조금 이렇게 첫 질문부터 좀 그렇긴 하지만 이 시대에 어, 교수의 어떤 역할이랄까?
네. 네.
어, 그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네.
저는 다행히 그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제가 이 자리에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제 지도교수이신 그 한승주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그 학생들한테 임하는 자세, 아마 이런 부분이 제가 오늘 그 이 자리에까지 오게 된 한 큰 계기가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그 가르침은 우리 학생들을 믿고 학생들한테 가능성을 그 저 심어주고 또 그 학생들이 그 자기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조용히 지켜봐 주면서 어, 격려를 해주시는 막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오늘 가장 바, 봐야 될 저 중요한 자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런 분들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숙명여대 재직하면서 많은 학생들이 어려운 점을 겪을 때마다 제가 그분들이 그 자기의 역량을 다 발휘할 수 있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제 위치에서 그 지켜봐 주는 게 아마 그 오늘날 교수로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전공이 지금
네, 국제정치학을 전 전공하고 있고요. 소속은 정치외교학과에서 교수 생활하고 있습니다.
국제정치학. 아,
그 사우스캐롤라이나라는 대학에 제가 가서 그 학위를 했습니다만, 그 제가 팔십 년에 그 군대를 갔다 와서 그 좀 그 군에서 특별한 계기가 돼서 제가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아니, 군에서 계기가 돼서 유학을 가게 되셨다고요?
네네네. 그 제가 사실은 그 많은 분들이 군에 입대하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또는 그 여러 가지를 또 그 자신들이 하는 일에 그 학업이라든지 여러 부분에서 그 방해가 된다고 생각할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오히려 군에 가서 제 꿈을 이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네. 좀 또 한번 자세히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네. 제가 사실은 그 저 군을 그저 팔십 년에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그 가게 됐는데 그 제가 복무하던 부대가 그 한미연합사였습니다.
예. 네. 네.
근데 그 제가 모시던 그 분이 그 포인터 장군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포인터 장군.
네네. 그분이 그 군수참모였었는데 뭐 저 제가 또 그분하고 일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이 다음에 하고 싶은 일이 뭐냐 하고 물어봤을 때 제가 저한테 기회가 주어진다면 미국에 가서 더 공부를 많이 해서 안보 전문가가 돼서 우리 한국과 미국 간의 어떤 안보 협력이 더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막 그렇게 좀 하고 싶다는 저는 간단하게 제 꿈을 얘기했었습니다.
네. 예. 아, 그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그때 당시 그러면 이제 사병의 신분이셨던 거죠?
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상병 때입니다. 그 당시에 대사였었던 분이 리차드 워커 대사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네. 네, 네.
그, 그분이 그 미국에서 대학 교수를 하시다가 그 대사로 부임하신 분입니다.
네. 어,
그래서 당시 그분이 그 제 얘기를 듣고서 저 그러면 미국에 뭐 많은 좋은 대학들이 많지만 당신이 계시던 대학에 그 저를 보내면 어떠냐 하는 얘기를 그 포인터 장군하고 의논을 하셔서 그 허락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전역을 하자마자 그 학교에 제가 그분들의 그 추천으로 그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궁금증이 드는 게 그 포인터 장군이라는 분이 어떻게 홍 교수님을 잘 보셨길래 그렇게 판단을 내리셨을까요?
네네. 네. 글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참 지금 생각해 보면 참 특이한 경험이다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여러 가지 그 일하는 자세라든지 또 제 꿈을 이루고자 하는 노력, 또, 또 주변의 그 많은 장교들과 같이 일할 때 그분들이 아마 저를 그, 저, 좋게 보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어, 음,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하여튼 저는 그 많은 우리 저 애청자나 또, 또 우리 젊은 후-, 우리 후배들한테 꼭 얘기해 주고 싶은 것은 그 군이라는 것이 그 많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 안에서 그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세를 갖고 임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저는 이 장교들이나 지휘관들은 반드시 이 부하들이 어떤 꿈을 갖고 있나, 뭘 하고 싶은지를 확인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저 장병들이나 그 사병들은 반드시 그 자기 지휘관들이 내 꿈이 뭔지를 좀 알고 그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서로 상호 간의 분위기가 된다면 우리 군 문화나 병영 문화가 훨씬 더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 사, 그 오랜 세월 전에 저와 같은 사람도 있었다는 것이 그 자체가 하나의 증거가 된다면 저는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좋은 기회를 갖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군대를 제대하자마자 바로 유학을 떠나신 건가요?
맞습니다. 네.
총 유학 그 기간이 몇 년 정도셨어요?
유학은 상당히 오래 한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 그 팔십이 년에 입학을 해서 석사, 박사 과정을 거치는 동안 약 팔 년 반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아, 오래 계셨네요.
네.
혹시 그러시면 힘들 때마다 아, 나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까?
네. 네.
고향에 갈까? 그런 생각은 없으셨나요?
아, 많이 있었죠. 그래서 저도 그 많은 학생들한테 그 제 경험을 삼아서 우리 후, 저 후배들이나 제자들한테도 얘기를 합니다만, 그 누구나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유학이 꿈이었고 또 그런 좋은 기회를 얻어서 미국에 갔지만 막상 그 공부를 하는 과정 속에서 아, 제가 잘못 온 건 아닐까, 그 내 능력이 부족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을 많이 가졌고요. 모의 회의를 할 때 그 제가 어떤 그 외국 학생들은 열심히 그 참여해서 자기들의 역할을 하는데 그 제가 그 역할을 잘 못할 때는 그 자괴감도 들었고 또 모멸감도 느꼈고 그렇게 해서 일단은 저 귀국을 했었는데 제 지도 교수님한테 이제 그 제가 얼마나 고생했는지를 얘기했는데 그 어느 한 시간 동안 아무 얘기도 없이 그냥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면서 듣-, 듣기만 하셨어요.
음, 아,
마지막에 그, 그 방을 나올 때쯤 돼서는 너무나 부끄러웠던 거예요.
예,
그래서 다시 용기를 내서 다시 도전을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 다, 다시 미국에 도착해서 그 새로운 각오로 다시 공부를 했고, 또 저는 그 제가 대학원을 나오지 않고 학부만 졸업하고 군을 갔다가 바로 유학을 갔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사전 지식이나 이런 대학원 생활에 대해서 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그렇지만 과연 내가 그 유학을 가서 공부를 한다는 것이 누가 나한테 보장해 주지 않을 텐데 그, 그게 과연 올바른 투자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러나 제가 젊은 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의지가 있을 때 공부를 해두면 그것은 평생 언제건 쓸 수 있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확실하게 내가 꼭 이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이 정해지지 않는 순간이라면 공부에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희들은 그런 그 자신감을 갖고 또 미지의 세계에 대한 도전, 이것이 우리 젊은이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좋은 말씀이십니다.
네.
어, 지금 현재 교수님으로 이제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시고 또 이제 외국에서 이제 유학 생활을 하셨는데 미국의 대학 문화와 한국의 대학 문화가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그 좋은 질문이신데요. 그 저희 학생들한테 늘 강조합니다만, 그 미국의 대학 문화는 본인 스스로가 다 책임을 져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가 잘못됐다 했을 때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우리는 그 문제를 일괄적으로 다 그, 그 구제를 해줍니다.
네.
그렇지만 미국에서는 그렇지 않고요. 찾아오는 사람에 한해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런 차원에서는 그 미국이라는 곳은 자신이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가야 되는 것에 보다 많은 적극성을 요구하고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스템 자체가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군요.
네네, 네. 네네, 네. 우리 저 또 젊은 사람들이 그 하나 그 꼭 생각하셔야 될 것은 그 우리가 한참 성장할 나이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보다는 새로운 문화권에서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그 인텔렉추얼한 지적 성장뿐이 아니라 어떤 도전 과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역량이 굉장히 그 향상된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저는 그 문화권이 다른 여태까지 제가 살아, 생활하지 않았던 곳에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시라고 좀 과감하게 좀 그 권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그 교편을 잡기 시작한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한테 유학을 권했고요.
음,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저는 군에서 특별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제가 군에도 많은 그 제자들을 그 저 군문에 그 입문할 수 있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제가 그 숙대에 와서 그 제 권유로 장교 생활을 하는 그 학생들이 네, 아마 지금 사십 명도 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이구, 아, 그 말씀 하셔서 그런데 숙명여대가 여성 알오티씨 학군단으로 최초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얼마나 된 거죠? 그,
그 이천구 년에 저희들이 첫 창설을 했으니까 그럭저럭 지금 한 십 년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한 십여 년, 어, 그런데 그 와중에 한 사십여 명의 여성 장교가 교수님의 어떤 그 또 권유에 의해서 또 이렇게 입문하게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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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네, 제가 그 우리 그 군에 이- 입문을 권했던 그 제자들은 알오티씨가 생기기 전들이니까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학사장교들로 대부분 갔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는 우리 그 사실 남성들도 군에 간다는 거를 항상 그렇게 제고하고 삼고하고 또 그 쉽게 생각하지 않는데 여성 제자들이 제 얘기를 듣고 이 군을 선택하는 것은 그 보통 결심이 아니다.
네. 음, 필요성을 이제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네네. 그리고 또 그 부모님들은 또 얼마나 놀라셨을까. 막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군에 간 제자들한테는 제가 평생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본인들이 져야지만 저 역시 같이 그 조언자로서 제가 같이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 제 권유에 의해서 군에 간 많은 우리 제자들은 틈틈이 제가 주말이건 뭐 외출을 나와도 항상 만나서 격려해주고 막 그런 관계를 아직까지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아우, 보기 좋습니다.
네.
정말. 아, 교수님으로서 계속 이제 그 제자들과 함께 이제 학문에 정진한 것뿐만이 아니라 첫 민간인 신분으로 아, 국방부 국방개혁이라는 아주 중책을 이제 맡게 됩니다.
음.
여기에 대한 이제 숨겨진 이야기들이 무척 궁금한데요.
네.
민간인으로서 교수님 신분에서 국방개혁, 그것도 실장이라는 자리로 오시게 되셨어요.
네. 네네. 네네네.
우선 먼저 어떻게 선출이 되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네. 그 뭐 저 제가 이 안보 분야를 전공하다 보니까 이제 국방개혁에 관련된 많은 논문들을 썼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이 좀 여러 그 정부에서 결심을 하는데 아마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합니다만 당시에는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뭔가 좀 새로운 변화 이런 것들을 가져가기 위해서 좀 더 그 좀 과감한 좀 선택이 필요하다고 아마 판단하시지 않았나 싶고요. 뭐 그런 차원에서 우리 군에 계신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조금 객관적인 자세에서 이 문제를 좀 보면 좀 그 out of box thinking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아마 학자 중에서 그 제가 처음으로 선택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당시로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일이었을 텐데 거기에 대한 우려 섞인 어떤 그런 여론들도 있지 않았을까요?
네네. 네. 많았을 겁니다. 그리고 또 군에서 아마 걱정이 제일 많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